예, 오늘 제목은 처음 사랑을 가지라 라는 제목으로 요한계시록 2장 1절에서 7절 말씀 가지고 함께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의 신앙은 자전거 타기와 비슷하다고 합니다. 멈추지 않고 가면은 정상적으로 가지만 멈춰서면은 넘어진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늘 나의 신앙 상태를 점검해 보아야 할 것입니다. 나의 마음의 중심을 잘 살펴야 한다는 말입니다. 저와 여러분의 지금 신앙 상태는 어떠하십니까? 오늘 본문을 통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본문은 전 단락에 이어서 이제 소아시아의 일곱 교회 중 그 첫 번째 교회로서 에베소 교회의 이야기입니다. 1장 1절에서 8절까지가 서론이라면 9절부터 20절까지는 예수님의 계시가 이제 본격적으로 시작되고 있습니다. 요한이 촛대들 가운데 서 계신, 즉 교회 가운데 서 계신 예수님을 보았는데 그분은 긴 옷을 입고 가슴에 금띠를 띠고 계셨다고 했습니다. 긴 옷은 제사장들이 입고 다니는 옷이지요. 제사장 되신 예수님이십니다. 그리고 그분의 발은 풀무불에서 재련된 주석 같았고 그분의 음성은 많은 물소리 같았다고 했습니다. 그리고 그분은 오른손에 일곱 별을 가지고 계셨고 그 일곱 별은 일곱 교회의 사자들이라고 20절에 나오지요. 그리고 그분의 입에서는 양날선 검이 나오고 그랬습니다. 양날선 검이란 구원과 심판의 검이라는 것이지요. 말씀의 검입니다. 그리고 그분의 얼굴은 해가 힘있게 비치는 것 같았다고 했습니다. 마치 모세가 하나님을 만나고 난 후 얼굴이 해같이 빛난 것과 같았다는 것이 생각나게 합니다.
17절에 내가 그분을 보았을 때 그분의 발 앞에 죽은 자처럼 엎드러졌는데 그랬습니다. 구약에 보면은 사람이 하나님을 보면은 죽은 자처럼 된다잖아요. 왜냐하면은 그분은 너무 거룩한 분이시기에 죄 많은 사람이 보면은 즉사한다잖아요. 그때 그분이 오른손을 대고 이르시기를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곧 처음과 마지막이며 또한 살아있는 자이다. 내가 죽었으나 보아라. 내가 영원 무궁토록 살아있어 사망과 하데스의 열쇠를 가지고 있다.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죽었으나 살아계신 자라는 것입니다. 누가 생각나게 하십니까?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3일 만에 부활하신 예수님이 생각나지 않나요? 맞습니다. 그분은 예수님이십니다. 그러면서 그분이 자신은 처음이자 마지막이신 분이라고 하고 있습니다. 처음이자 마지막이신 분을 전 단락 8절에서는 알파와 오메가 되신 하나님으로 표현하고 있었죠. 그렇습니다. 예수님은 창조주 하나님이십니다. 그런데 그분이 일곱 영들, 즉 성령으로 삼위일체 성부, 성자, 성령의 하나님으로 일곱 촛대, 일곱 교회 가운데에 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여기에서 하데스는 음부, 즉 지옥이라는 말입니다. 그 열쇠를 예수님이 가지고 계시다는 것입니다. 참으로 어미하신 장면입니다. 그런데 사도 요한이 밧모섬에서 이분을 보았다는 것입니다. 19절, 그러므로 네가 본 것들과 지금 있는 일들과 이후에 일어나게 될 일들을 기록하여라. 네가 나의 오른손에서 본 일곱 별과 일곱 금촛대의 비밀은 이러하니, 일곱 별은 일곱 교회의 사자들이고 일곱 촛대는 일곱 교회이다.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비밀이란 일곱 별과 일곱 금촛대에 대한 비밀입니다. 그것은 성령과 교회에 대한 비밀이라는 것입니다. 장래의 인류의 종말에 관한 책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교회에 성령이 임재하심으로 하나님 나라가 이루어지는 이야기입니다. 이미 예수님이 오심으로 하나님 나라의 초림은 이루어졌지요. 지금 성도들은 그것을 믿고 있고요. 그런데 그것을 희석시키려고 교회 안에 이단들이 들어와서 활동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너는 그것을 다시 회복하라는 이야기입니다. 일곱 교회에게 동일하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오늘 본문 2장 1절부터 시작합니다. 제가 가지고 있는 성경 헬라어 원문 성경으로 읽어드리겠습니다. 첫째로 처음 사랑을 가지라. 처음 사랑을 가지라. 원문 성경, 바른 성경으로 보면은 1절, 너는 에베소에 있는 교회의 사자에게 이렇게 써라. 오른손에 일곱 별을 붙잡고 일곱 금 촛대 사이로 거니시는 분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신다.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일곱 교회의 사자들을 붙잡고는 다양한 영으로 임재하셔서 일곱 금 촛대 사이로 일곱 교회 사이로 거니시는 하나님이시다는 것입니다. 우리 모두는 각각 교회라고 하였지요. 보이는 성전이 교회가 아니라 우리 마음과 몸이 성전이라고 했습니다. 그러므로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의 머리가 되시면 우리 모두는 다 교회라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머리가 명령하면은 우리는 지체로서 손발이 움직여야 한다는 말입니다. 순종해야 한다는 말입니다. 그런데 저와 여러분은 교회로서 순종하고 계십니까? 교회라면은 순종해야 할 줄로 믿습니다. 그분이 이제 말씀하십니다. 2절, 나는 네 행위들과 수고와 인내와 네가 악한 자들을 용납하지 아니한 것과 자칭 사도라 하는 자들을 시험하여 그들이 사도가 아니라 거짓된 것을 드러낸 것과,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때 당시 교회 내의 상황을 설명하고 있습니다. 네 행위들과 수고와 인내와 네가 악한 자들을 용납하지 않은 것과 자칭 사도라 하는 자들을 시험하여 그들이 사도가 아니라 거짓된 것을 드러냈다고 그랬습니다. 즉 이단을 분별했다는 것입니다. 그 일에 에베소 교회가 수고와 인내를 했다는 것입니다. 교회 안에서 이렇게 자칭 사도라 칭하며 거짓 복음을 전하는 자들을 색출해내기가 쉽지가 않지요. 왜냐하면 그들을 따르는 무리가 있고 따르지 않는 무리가 있기에 교회가 분열이 된 것이지요. 교인들끼리 서로 싸운다는 것입니다. 어려운 일입니다. 3절, 네가 인내하는 것과 내 이름을 위하여 견디고 낙심하지 않은 것을 알고 있다. 그러나 내가 너를 책망할 것이 있으니 너의 처음 사랑을 버린 것이다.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이단을 색출하려고 교리에 집중하다 보니 옳고 그른 것을 가리다 보니 그 마음 가운데 사랑이 없어져 버렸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고린도전서 13장 1절에서 3절에 보면은 아무리 천사의 말을 하고 복음을 전해도 사랑이 없으면 울리는 꽹과리와 같이 아무것도 아니다라고 했는데 그 사랑이 없어져 버렸다는 것입니다. 요즘에 비추어 보면은 신천지들이 득실하다 보니 새 신자가 와도 혹시 신천지 아닌가 이렇게 의심의 눈으로 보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마음의 문을 열지 않고 새 신자를 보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사랑이 없는 온전한 교통이 없다면은 그것이 무슨 성도의 교제입니까? 그런데 그렇다는 것입니다. 이 시대와 비슷합니다. 그만큼 요즘 세상이 악하다는 것입니다. 마지막 시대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에베소 교회에게 너의 수고와 인내는 아는데 그러나 책망할 것이 하나 있다라고 하시면서 너의 처음 사랑을 회복하라고 지적하고 있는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은 처음 사랑이 있으십니까?
예수님을 처음 만났을 때의 그 감격이 있으시냐는 말입니다. 그 사랑은 아가페적 사랑입니다. 조건 없는 하나님의 사랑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사랑이 있어야 한다는 말입니다. 나도 전에는 너희와 별반 차이가 없었다. 오히려 더했다. 이러한 고백이 있어야 한다는 말입니다. 그 사랑이 있어야만 교회가 된다는 말입니다. 그래야만 예수님이 머리가 되신 교회가 된다는 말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신천지와 같은 이단은 색출해야 하겠지요. 왜냐하면 복음이 희석되기 때문입니다. 잘못된 교리와 지식으로 정상적인 신앙이 파괴되어서는 안 되기 때문입니다. 잘못된 구원관을 가지고 있으면은 정상적인 신앙생활을 하는 사람들을 비판하기 때문입니다. 그 사람들이 비판하는 이유는 잘못된 구원관, 잘못된 성경관을 가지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들은 우리 정상 신앙인들을 구약의 유대인들과 바리새인들이라고 몰아세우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그들을 구분해서 수술을 해서 도려내야 한다는 말입니다. 그래야 회복이 되기 때문입니다. 저와 여러분에게 처음 사랑이 있었습니까? 처음 사랑을 회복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둘째로 처음 행위를 하라. 처음 행위를 하라. 5절. 그러므로 네가 어디에서 떨어졌는지 생각하고 회개하여 처음 행위를 하여라. 그렇게 하지 않고 회개하지 않으면 내가 너에게 가서 내 촛대를 그 자리에서 옮기겠다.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네가 어디에서 떨어졌는지를 생각하고 회개하여 처음 행위를 하여라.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왜 이렇게 사랑이 없어졌는가 생각하여 보라는 것입니다. 잠시 전에 얘기한 대로 신천지 같은 이단 때문에 그렇게 마음이 냉랭해진 것은 아닌지 생각해 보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또한 다른 여러 가지 이유들이 있을 것입니다.
내가 손해보게 된 것들 때문에 그럴 수도 있고, 믿는 사람들의 이중인격들, 위선적인 행동들을 보고 마음을 열지 않는 것도 있을 수도 있습니다. 이러한 생각들을 해보고 난 후에 회개하라는 것입니다. 죄와 사람을 분리하여 생각하라는 말입니다. 죄는 미워하되 사람은 미워하지 말아야 한다는 말입니다. 그 안에 역사하는 사탄은 저주하고 미워하되 사람은 사랑해야 한다는 말입니다. 그리하여 회개하여 처음 행위를 하라고 했습니다. 처음 사랑을 회복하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마음의 생각에만 그치지 말고 실제로 행동으로까지 가야 한다는 말입니다. 이러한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러나 그렇게 하지 않고 회개하지 않으면 내가 너에게 가서 내 촛대를 그 자리에서 옮기겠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아주 무서운 말씀입니다. 그렇게 하지 않으면 내 촛대를 옮기시겠다는 것입니다. 촛대는 무엇이라고 했습니까? 교회라고 했습니다. 우리 몸과 마음이 교회라고 했습니다. 성전이라고 했습니다. 그런데 교회의 머리 되신 예수님이 떠나버리시겠다는 것입니다. 머리가 떠나버리면 어떻게 되죠? 지체는 아무것도 할 수가 없는 것이죠. 죽은 것이나 다름없지요. 껍데기만 남아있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늘 깨어 경성해야 할 것입니다. 6절, 그러나 네게 이것이 있으니 네가 니골라당의 행위들을 미워하는구나. 나도 그것을 미워한다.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니골라당이란 사도행전 6장 5절에 나오는 일곱 집사 중 한 사람인 니골라와 관련된 것으로 보입니다. 그러나 명확하지는 않습니다. 추론만 할 뿐입니다. 니골라당은 그 당시 영지주의적 성향을 가지고 있는 당이었는데요. 영지주의는 육체는 악하고 영혼만 중요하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래서 육체적 방종을 정당화했습니다.
그래서 성적 타락과 우상에게 바친 음식을 먹었습니다. 그래서 그들은 교회에서 신앙생활을 한다고 하지만은 믿기만 하면 되니 어떻게 살아도 상관이 없다, 이렇게 생각을 하였습니다. 그래서 도덕적 해이를 가져왔습니다. 그래서 계시록 2장 14절에서 발람의 교훈과 병행하여 언급하기도 하였습니다. 14절에 보면은 그러나 내가 너에게 두 가지 책망할 것이 있으니 그것은 너에게 발람의 교훈을 지키는 자들이 있다는 것이다. 발람이 발락을 가르쳐서 이스라엘 자손들 앞에 걸려 넘어지게 하는 것을 놓아 우상의 제물을 먹게 하고 음란한 행위를 하게 하였다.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민수기서 22장에서 25장을 보면은 모압 왕 발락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출애굽 후 가나안으로 가는 도중 모압 땅 근처에 진을 치자 모압 왕 발락이 두려워합니다. 그래서 그는 이스라엘을 저주하기 위하여 발람이라는 점쟁이 선지자를 불러옵니다. 발람은 이방인 선지자로서 그는 처음에는 하나님이 저주하지 말라고 하셔서 거절하지만은 후에 뇌물과 명예에 눈이 멀어 발락의 요청을 수락합니다. 그러나 하나님이 입을 주관하셔서 발람은 결국 이스라엘을 축복하게 됩니다. 그래서 그는 요한계시록 2장 14절에서 발람의 유혹이라고 언급하고 있고, 그는 신자들을 죄에 빠지게 하는 유혹, 즉 우상숭배를 하게 했다는 것입니다. 이것은 영적인 타락을 하게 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성적으로 음행을 하게 했다는 것입니다. 육적 타락을 하게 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도 그것을 미워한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혼합주의 신앙을 책망하고 있는 것이죠. 하나님도 믿고 세상도 섬기고 돈도 최고고 하나님도 최고고 이렇게 생각하는 신앙이라는 말입니다. 그들이 니골라당이라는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의 신앙은 어떻습니까? 혼합주의입니까? 그렇다면 회개하고 신앙의 절개를 지켜야 할 줄로 믿습니다. 오직 예수님만 믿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왜냐하면 예수님이 그것을 미워하시기 때문입니다. 셋째로 이기는 자가 되라. 이기는 자가 되라. 7절 귀 있는 자는 성령께서 교회들에게 하시는 말씀을 들으라. 이기는 자 그에게는 내가 하나님의 낙원에 있는 생명나무의 열매를 주어 먹게 하겠다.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기는 자라는 뜻은 무엇일까요? 회개하고 돌이키고 방향을 전환하여 반대 방향으로 가는 자라는 뜻입니다. 생각만 하고 반성만 하고 멈춰서 있는 것이 아니라 결단하고 돌아서서 행동으로까지 가는 것을 말합니다. 그러할 때 그에게는 하나님의 낙원에 있는 생명나무의 열매를 주어 먹게 하겠다고 했습니다. 여기에서 생명나무는 무엇일까요? 구원받는 자들이 누리는 온갖 축복과 좋은 것들입니다. 창세기를 보면은 하나님은 하나님의 낙원에 있는 생명나무의 열매를 주어 먹게 하셨지요. 그런데 창세기 3장에 보면은 인간이 죄 때문에 생명나무에 접근하는 것조차 하지 못하게 되었죠. 그런데 이제 어린 양 예수의 죽음으로 생명나무의 열매를 먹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그 열매는 구원받는 자들이 하나님으로부터 받을 수 있는 온갖 축복과 좋은 것들이라는 것입니다. 그 열매는 이 세상이 줄 수 없는 영원한 것이라는 것입니다. 세상 것과 비교할 수 없는 것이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종국에는 영원히 살 수 있는 영생을 주셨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 세상 것은 실상 눈에는 좋아 보여도 실제로는 독이 되는 경우가 많지요.
그러나 하나님의 것은 눈에는 좋아 보이지 않을 수도 있고 지금 당장은 힘들게 보일 수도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그것이 진짜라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아무리 힘들더라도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타협하지 않고 온전히 이 세상을 이기는 저와 여러분이 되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말씀을 마무리합니다. 저와 여러분의 지금의 신앙의 상태는 어떠하십니까? 처음 사랑을 잃으셨습니까? 사랑이 없으십니까? 그렇다면 지금 바로 회개하고 돌이켜야 할 줄로 믿습니다. 그리고 처음 사랑을 회복해야 할 줄로 믿습니다. 그리고 행위로까지 가야 할 줄로 믿습니다. 그리고 이기는 자가 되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그러할 때 영원한 생명나무의 열매를 먹게 될 줄로 믿습니다. 영생을 얻게 될 줄로 믿습니다. 이러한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하십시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처음 사랑을 가지라 라는 제목의 말씀으로 깨닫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우리 모두가 처음 사랑을 회복하게 하시고 행위로까지 가게 하시고 이기게 하셔서 영원한 생명나무의 열매를 먹게 하여 주시옵소서. 영생을 얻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